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참 슬픈 어린이날입니다. 네, 5월 5일이고요. 5차시를 찍었었는데 이제 5차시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어제 6차시 찍고 이제 편집을 하려고 오늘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카메라로 찍었던 파일들의 그 음성이 다 날아갔어요. 마이크가 고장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5차시 이제 수업 앞에 UCC는 다 찍어두고 나중에 선생님이 따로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수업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게 날아가가지고 어제 착잡한 마음에 울면서 집에 가고 오늘 다시 결국 찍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5월 5일이고요. 선생님이 핸드폰으로 뭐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거나 하지를 않아서 이게 참 거시기하네요. <laughs> 선생님이 책을 샀는데 이렇게 플라스크 모양 유리잔을 주더라고요. 여기에는 이제 2H2O, 2H2, O2 이렇게 물 분자의 뭐 분해 반응식이 있네요. 이거 분해 반응식이라나요? 화학을 전공하지 않아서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뭐 여튼 이런 그림이 있고 이게 색깔이 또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수소 부분은 원래 이렇게, 여기 원래 이렇게 흰색으로 보이는데 보일라나? 여기 이렇게 흰색으로 보여야 되는데 물이 담겨져 있으면은 차가워가지고 이 색이 이제 파랗게 변하더라고요. 이게 뭐 수증기가 아니라 물기? 뭐 물기가 묻으면 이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이게 또 닦으면은 이게 닦으면 또 지워지더라고요. 뭐 광고는 아니고. 자, 여튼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귀납주의의 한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할 거예요. 2차시 때 이제 우리가 귀납추론과 연역추론의 한계점에 대해서 직접 공부를 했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귀납추론의 한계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거예요. 이게 과학이라는 게 결국은 또 귀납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이뿐만 아니라 이후에 근대 혹은 현대 과학 철학자들이 귀납추론의 어떤 이 방법론을 조금 한계점을 극복하려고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은 귀납주의적 방법의 한계점, 이 과학관의 한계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일단 2차시 때 두 개를 했었죠. 두 개. 두 개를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하나를 더 추가시킬 거예요. 이렇게 오늘 배운 것까지 세 개가 됩니다. 근데 맨 처음 2차시 앞에서 했던 이 첫 번째 거는 오늘은 안 하고 요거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 거 이렇게 세 번째는 오늘 한다 했었죠. 이렇게 두 번째랑 세 번째 거 갖다가 할 거예요.
이에 앞서서 지난번 거는 복습을 하고 싶은데 그냥 여러분이 2차식 정리 영상 다시 한번 보고 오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다시 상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러면 본 수업에 앞서서 이제 영상 또 하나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네, 하여튼 보러 <laughs> 가시죠.
자, 효성의 아이돌을 뽑기 위한 프로젝트 효성 프로젝트 X1의 처음이자 마지막 참가자 이규범 선생님을 소개드립니다. 이규범 선생님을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이자 마지막 참가자 이규범. 저는 서울에 사는 36살 이규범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제가 아이돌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시작하면 되나요?
네, 시작하십시오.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다시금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벗어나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거 포기뿐인가.
표정이 썩 좋지 않은 심사위원들. 과연 심사위원들의 생각은 어떠할까?
잘 들었습니다. 우선 노래의 기본이 전혀 되어 있지 않아요. 첫 번째, 시선 처리. 그 불안한 시선 처리가 듣는 사람의 기분조차도 불안하게 만들어요. 두 번째, 발성. 특히 고음 부분의 발성이 엉망이에요.
아, 네.
마치 갓난애기가 내는 소리 같다고 해야 될까?
아,
어쨌든 너무 너무 투머치했어요.
아, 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제일 엉망인 게 감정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 라젠카 노래가 세상을 지키고자 하는 어떤 영웅의 강렬한 의지가 느껴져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느낀 것은 모자 거꾸로 쓰고 나온 예비군이 자기 앞마당 지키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예비군의 저력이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박자도 그렇고 다 저는 실망했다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겠네요. 이상입니다.
아, 네. 다음부터 잘 고쳐서 예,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작할까요? 우선 이규범 씨 정말 노래 잘 불렀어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규범 씨는 머릿속을 그 스치는 의식의 흐름, 그 다음에 락과 노래를 표현한 아주 재밌는 곡을 불렀어요. 저 트렌디한 안무도 중독성 있지 않아요? 노래는 정말 타고났어요. 그 다음에 초반엔 조금 긴장했는 모습이 보였는데 긴장이 중반 이후 들어가니까 서서히 풀리면서 자신의 숨겨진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한 곡이었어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창법이나 노래 방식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예.
약간의 트레이닝만 거친다면 정말 완벽한, 완전하게 보석으로 빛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음역대 넓지 않아요? 고음도 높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음도 그 베이스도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본인이 잘하는 영역이 뭔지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목소리는 힘으로 던져지는 게 아니고 감정에서 막 저 바닥에 있는 감정이 막 끌어오는, 그리고 툭 던져지는 뭔가 모를 힘이 느껴졌어요. 이 노래 라젠카는 라젠카가 세상을 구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선 라젠카가 내 주변을 막 지켜주는 그런 기분 들었어요. 정말 잘했어요. 라젠카 만세! 이규범 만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심사위원들이 아주 열띤 회의를 하고 계십니다.
아, 의견이 잘 안 맞나 보네요. 심사위원님, 결정됐나요? 네, 됐다고 하시네요. 자, 그렇다면 효성 프로젝트 X1 심사 결과는? 네, 효성 프로젝트 X1 최종 참가자 이규범 선생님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규범 선생님은
저희와 함께 하실 수
한 명에게는 악평을 듣고 한 명에게는 호평을 들었던 이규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 결과는? 자, 여러분 잘 봤나요? 아, 일단 미안합니다. 예. 미안하고, 선생님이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 어른의 사정이라는 게 있죠. 세 분, 저 포함 이제 세 명의 선생님 중엔 제가 제일 막내예요. 그래서 막내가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한 곡 뽑았습니다. 노래 선곡이라든지, 선곡은 이제 쌤이 원래 좋아하는, 쌤이 이제 락이랑 힙합 이런 걸 약간 비감성적인 것들 좋아하고, 그리고 잘 이제 캐치를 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한 명은 음악 평론가였었어요. 강성희 쌤이 음악 평론가였고, 그 다음 김경화 선생님이 보컬 트레이너였어요. 그래서 요 두 개가 두 분의 관점이 약간 서로 다르게끔 이제 유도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노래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뭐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겠네요. 네, 쌤 음치예요. 박치기도 해요. 네. 원래 MR을 씌우려고 했는데 MR을 씌워보니까 이게 <laughs> 박자를 다 틀려가지고 뭐 어떻게 뭐 엇박 뭐 저기 이센스인 줄 알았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MR 안 씌우고 그냥 했는데 어떻게 됐을런지 모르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앞에 영상의 내용이 뭐였었냐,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선생님이 노래를, 어떤 참가자가 노래를 부른 것에 대해서 똑같은 하나를 관찰했을 때 A와 B, 그러니까 A와 B가 똑같은 것을 관찰했을 때 A와 B가 각각 가지고 있는, 그리고 관찰 해석한 내용들이 다르다는 거였어요. 각각 다르게 해석했다는 건데, 이게 왜 그렇냐 보면은 음악 평론가는 여러 가지 대중가요를 비롯해서 여러 장르의 음악을 들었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음악이 음악적 가치가 있는지, 음악 전체 분위기나 아니면 뭐 이런 것들도 다 평소에 봤겠죠. 그죠? 보컬 트레이너들은 뭐 어떤 발성법, 호흡법, 뭐 기교 이런 보컬 전반적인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본인이 그만큼 그 분야에 더 자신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하나의 노래를 듣고서도 두 명의 평가가 극명하게 갈린 거죠. 예. 자, 여러분도 책에 나와 있지만 이 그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토끼로 보이는 친구들도 있고 오리로 보였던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딱 맨 처음 봤을 때 이게 어떤 무언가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그 때문에 하나를 보고서 오리냐 아니면 토끼냐. 근데 그게 또 왔다 갔다 보이기도 해요. 쌤은 그러고 뭐 다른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이처럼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론적인 틀에 빗대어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뭐 오리나 토끼 같은 경우는 그 생김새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는 이론적 생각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근데 그게 토끼였냐 오리였냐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먼저 캐치가 돼가지고 그렇게 보였었겠죠. 이처럼 과학적인 관찰, 어떤 현상에 대한 관찰도 이를 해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귀납주의, 귀납추론을 할 때 여러 가지 관찰을 통해서 일반화를 도출을 하죠. 근데 이 관찰을 어떻게 관찰했는지 해석을 해야 요 결과를 나타내겠죠. 그런 것처럼 이런 관찰을 해석을 할 때 이제 본인이 갖고 있던 이론적 지식이나 아니면 경험 같은 거에 빗대어서 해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것을 바로 관찰의 이론 의존성 혹은 관찰의 이론적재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론이 관찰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온도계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막대 온도계 알죠? 일반적으로 흔히 옛날에 많이 쓰던 거. 여기가 10도, 20도, 30도가 있을 때 우리는 중학교 때 배웠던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기체나 액체의 부피도 변한다는 샤를의 법칙을 토대로 이 온도계의 눈금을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온도가 오르면 이 물의 부피가 이만큼 올라서 이게 10에서 20으로 가니까 우리는 이게 20도구나 이렇게 볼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이론이 이게 온도계 원리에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것을 읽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인식을 하는 건데, 만약에 그냥 가설이지만 그 이론이 틀린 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맞으니까 법칙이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가 또 다른 이런 것에 관한 다른 이론이나 경험이 있다면 이제 그것과 아까 앞에서 말한 이 샤를의 법칙이라는 것과 이게 의견이 상충될 수도 있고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20도에 이렇게 딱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봤을 때 물론 대부분은 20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모두가 100% 모두가 20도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어떤 특징, 뭐 이 유리의 재질이라든지 어떤 외부 환경 요인 때문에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로 정확도가 딱 100%가 아닌 거죠. 그래서 20도가 실제로는 아닌데 얘가 그냥 먼저 20도에 가 있는 거야. 그거 갖다가 우리는 20도로 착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찰을 할 때 이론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이제 책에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직접적인 관찰 사례로부터 보편 명제를 도출하고, 이게 이제 귀납주의였죠. 귀납 추론의 과정이었죠. 이 보편 명제, 이게 그러니까 결론이었었는데, 이 보편 명제를 논리적 모순이 없는 체계로 구성함으로써 이론의 과학이 성립된다는 게 이제 귀납주의였어요. 귀납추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관찰이 이론 중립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론 중립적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이론에 빗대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관찰을. 뭐 물이 부풀어 올라서 10도에서 20도 갔다. 이거를 보고 아, 이거는 샤를의 법칙이 있겠구만, 이런 애초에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갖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이고 뇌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게 귀납주의의 한계점 세 번째라는 거죠. 여기는 뭐 아까 영상에서 예시를 크게 하나 들어줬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책 아래에 이제 그 닭 모이 주는 거 있죠. 요거는 뭐 지난 2차시 때 미결정성 문제 하면서 주사위에 6을 계속 던진다고 해서 그 다음에 또 6이 나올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총 이제 귀납주의 한계점 3개죠. 어? 물이 다 없어졌네? 그 미결정성 문제를 이제 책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무리 많은 관찰 결과가 있다고 해도 예상치 못한 반대 사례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하면서 관찰 결과 일반화의 위험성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결국 미결정성 문제랑 같은 얘기거든요. 이렇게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마법. 미안해, 떨지 마. 내가 잘 해줄게. 자, 어허, 참. 가. 이제 이렇게 세 개를 했었죠. 그 세 개를 이제 여러분이 오늘 <clears throat> 각각 뭐 오늘 했던 것처럼 관찰의 이론 의존성, 뭐 미결정성 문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귀납주의 한계점 세 가지를 딱딱딱 쓰고 거기에 대해서 특징을 한 줄 한 줄 정도로 이렇게 탁탁탁 적어봅시다. 이게 3차식 귀추법이랑 4차식 가설 연역 방법이 예시를 찾는 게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지금 아마 이거를 이제 보고 있는 친구들한테 쌤이 다 피드백을 못 해줬을 것 같아요. 이게 해줄 게 좀 많아서, 아마 요거 5차시 보고 나서부터 이제 슬슬 3, 4차시가 계속 피드백 될 텐데, 이제 쌤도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한계점 그렇게 세 줄로 요약하는 정도로만 합시다. 그리고 그거 출석 과제는 뭐 여러분 <laughs> 알다시피 뭐 잘 할 거고, 하여튼 뭐 잡얘기가 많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고 이제 어버이날이니까 어머니나 아버지 혹은 다른 가족분들께 이렇게 잘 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덕분에 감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전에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쌤도 전화해야죠, 부모님께. 아, 그리고 이게 시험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중간고사가 아직. 근데 미리 쌤이 말을 해주자면 1단원에 어려운 문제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일부러 좀 연습해야 할 수 있는 기회를 <laughs> 주려고 이렇게 과제를 내는데, 100점이 안 났으면 좋겠네. <laughs> 농담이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봅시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바이. 한 명에게는 악평을 듣고 한 명에게는 호평을 들었던 이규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 결과는?
저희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이규범 참가자는 탈락하고 마는데. 안해, 씨. 엄마, 나 떨어졌어. 어떡해.
잘 가요.
이거나 먹어라.